Today, Leviticus chapter 11 from verse 1. Let's read please together. 오늘은 레위기 11장 1절 말씀부터 함께 봉독하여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 중에서 이제 가축이나 물에 있는 것들 중에서 수많은 것들 중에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의 종류를 정하여 주셨는데요. 이 종류가 아주 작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에 창세기 1장에서 29, 30절에서 29절 말씀에 이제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사람에게 채소하고 과일, 열매 이 만을 먹으라고 명령을 해놓으셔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동물들은 이 풀만 먹으라고 명령을 해놓으셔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좋으셨다는 것은 이 사람에 대한 이미지를 생각할 때, 아, 쟤네들은 풀만 먹는 애들, 아니 풀이 아니라 참 채소하고 과일만 먹는 애들, 그래서 이미지가 좋아서 좋게 생각하는 거고 하신 거고, 또 동물들에 대하여서는 쟤네들은 풀만 먹는 애들, 이렇게 생각하셔서 지으신 다음에 보시기에 좋으셨다고 하신 것입니다. 근데 3장에서 이제 아담과 하와가 부정명령, 여기 모든 동산나무의 모든 열매를 먹을 수 있는데 단 한 가지만 먹지 말아라. 한 가지만 다 먹게 해놨어요. 과일을 다 먹게 해놓고 한 가지만 먹지 말라는데 이것을 위반해서 그 다음부터 이 아담에게 저주하시는 대신에 땅을 저주하시고 아담한테 이제 열매를 뺐어요. 열매를 빼고 채소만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6장에 오니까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받아 지음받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하와가 사탄이 말을 할 때에 같이 말해주는 거 가지고 같이 말해줘서 이렇게 하나님의 금지명령, 부정명령을 위반하게 됐기 때문에 사람의 딸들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이제 그런 사람들을 창세기 3장에서부터 6장까지 사람들에 대해서 지으신 사람들에 대해서 미워하시면서 바라보시는 데다가 거기다 하나님의 형상을 받아 지음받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자기 좋을 대로 사람의 딸들을 아내로 삼았다. 이것을 보시고 노하여서 원인, 그다음에 악한 마음으로 기울은 것, 그다음에 폭력까지 있을 수는 없다. 너무나도 폭력 이렇게 해서 멸하시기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9장에서 이제 노아가 제사를 드리니까요. 가축으로 번제를 아주 잘 드렸어요. 번제 드리는 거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때부터는 이제 우리가 채소같이 가축도 먹어도 된다 이렇게 하셨지만은요. 웬만하면 식물성만을 우리가 섭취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요. 이 종류가 대단히 작은 겁니다. 이 가축에 먹을 수 있는 가축의 종류가 대단히 작은 것입니다. 그리고 먹을 때에는 가장 중요한 것, 이 가축의 생명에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을 먹지 말라 명하셨기 때문에요. 그러면 그거를 만약에 동물, 가축이라도 너가 해하면 사람에게서 그 죄에 대한 벌을 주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 거예요. 가축이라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 생각해 보면 가장 중요한 건 먹지 말라. 또 기름도 먹지 말라. 이렇게 두 가지. 이럴 때 우리가 가축을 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허락을 해주시는 종류가 이래서 너무 작다는 걸 보면은 웬만하면 또 우리가 이런 가축이나 이런 거를 안 먹는 걸 더 좋아하시겠구나라는 거를 생각하면은요, 우리가 이 종류로 정해주신 것만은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가축 중에서 굽이 있고 굽이 있고 굽이 갈라져 있고 또 새김질 하는 것은 먹어도 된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토끼나 또 낙타나 또 사반이라는 거하고 돼지하고 이렇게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해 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물에 있는 거에서 지느러미랑 비늘 있는 것만이 되고, 만일의 경우에 지느러미랑 비늘 없는 것은 너희에게 가증하다 고 말씀을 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새 중에서는 독수리랑 솔개랑 매 종류 이런 것, 타조, 갈매기 종류, 올빼미, 부엉이 거의 대부분이죠. 새 중에서 거의 대부분이 다죠. 학도 안 되고 황새도 안 되고, 그리고 또 날개가 있는데 기어다니는 곤충도 가증하다고 보셨어요. 근데 이 중에서 이제 몇 가지는 있지만 이 누구든지 이런 거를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하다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옷을 빨아야 된다. 이 경우에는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어다니는 것도 다 부정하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만지는 것도 부정하다. 근데 만지지도 말아야 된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어떤 옷에 닿아도 부정하고 그릇에 닿아도 부정하고, 그런데 씨앗에서 이제 식물이 날 수가 있죠. 그 씨앗은 좋은 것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먹었을 경우에 그 경우에는 옷을 빨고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Number 44. Let's read please together. 44절 말씀입니다. I am the Lord your God. Consecrate yourselves and be holy, because I am holy. Do not make yourselves unclean by any creature that moves about on the ground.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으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Number 45. 45절 말씀입니다. I am the Lord who brought you out of Egypt to be your God. Therefore, be holy, because I am holy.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